꼬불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레이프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. 얘네들은 크레이프 맛집으로 유명한 디저트 삼구랑 빌리엔젤에서 가져왔어요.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리얼 생 초코 녹차 더블 크레이프, 사보이 티라미수, 레드벨벳 티라미수 크레이프가 있고요. 밑에는 딸기 크레이프, 밀크 크레이프, 레인보우 크레이프, 티라미수 크레이프가 있습니다. 음료는 로얄 밀크티랑 딸기 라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그럼 먼저 이 딸기 라떼 자, 먹어볼게요. 그럼 먼저 이 레드벨벳. 이번에는 이거.
이번에는 티라미수. 이번에는 초코.
이번엔 티라미수.
이제 마지막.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